안녕하세요. 멋쟁이 일일구 하수구 고압세척입니다. 주택에 하수구가 막혀가 연락을 주셨는데, 어, 처음에는 이 중간 맨홀, 중간 맨홀이 막혀가지고 여기서 이제 다이렉트로 나가는 줄 알았는데 나가는 부위를 뚫어 보니까 이쪽으로 물이 나오더라고요. 이쪽으로 물이 나오는데 여기서 나가는 게 또 막혀가지고 여기서 이제 뚫고, 그리고 반대편에서도 한번 해달라 그래서 작업을 하니까 처음에 요 오른쪽에 있는 여기서 물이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막혀 있으면은 물이 뒤로 갔다가 밀려 나오는 물이죠. 그 물이 이제 하수구 배관인 줄 알았는데 오른쪽에 있는 거는 정화조에서 이제 배관이고, 정화조 배관이고, 왼쪽은 하수구 배관. 이렇게 주택 뒤로 돌아서 여기 정화조는 상관없고, 여기에 맨홀에 이제 세척 장비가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 보이죠? 이렇게 해서 저기 안에 있는 거는 집 안에 이제 샤워기하고 그 싱크대하고 나오는 거고, 요거는 이제 모여서 이렇게 나가는 건데, 제가 지금 역으로 이제 고압 세척 장비를 엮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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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요 끌고 오고 이제 두 번째에서 마지막 나가는 거 끌고 오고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멋쟁이 일일구 하수구 고압세척입니다. 아, 오늘 날씨 덥네요. 주택에 이제 아시는 설비 사장님이 직접 이렇게 하시다가 안 돼가지고 연락을 주셨는데, 어, 그 중간 맨홀에서 밖으로 나가는 배관이 지금 막혀 있습니다. 근데 그 배관이 중간에 이제 또 숨어 있는 맨홀이 있는지 아니면은 다이렉트로 나가는지, 우선 중간에서 작업을 해서 어디든지 물길이 나오면은 그 부분을 찾아가지고 거기서 역으로, 어, 시작하는 부분에서, 아니죠, 끝 지점에서 막혔는 구간으로 들어가면서 고압 세척을 노즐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안에 있는 내용물을 끌고 와야 되는 거죠. 중간에서 나가는 물은 그 속에 물이 있기 때문에 고압을 쏘더라도, 어, 압이 좀 줄어버리는 거죠. 근데 반대 안 막혔는 경우에, 안 막힌 배관에서 막힌 배관으로 가다 보면은 물을 끌고 오기 때문에 작업이 이제 쉽게 빨리 끝나는 거죠. 어, 오늘 더운 날씨에 멋지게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아, 통에 저게 다 보통인 게 있지 싶은데 전부 토사입니다. 토사. 아, 이렇게 토사들이 퍼내도 퍼내도 끝이 없네요.
이제 주택 마당에 비가 오니까 주변에 있는 흙들이 쌓이다 보니까 이렇게 막혀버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옆방 요 라인도 추가적으로 제 여기는 아까 요 배관, 네, 밑에는 처음에 막혔던데 여기 또 위에는 여기 화단에서 나오는 요 구간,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나가는 구간 요 구간만 이렇게 나가는 것만 좀 더 하고 작업은 끝내겠습니다.